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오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 먼저 우리 불끈봉 공부 시작하는데요. 밴드 처음 보시는 분은요, 불끈봉이라고 밴드에서 전체 검색란에서 찾으셔가지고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매일 하루, 하루에 한 번씩 글을 올려드리는데요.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종가 매매 종목이 메디아나 종목으로 우리가 대응을 했어요. 메디아나. 아, 의료기기 관련주인데요. 인공호흡기 같은 이러한 그 응급환자 관련 이러한 그 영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결국 의료기기 제조업체 메디아나 코로나십구 이러한 그 감염증과 관련해 가지고 영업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 팬데믹 대유행에 따른 수혜 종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어, 응급환자용 치료기기 또 이러한 그 원격 의료하고 의료, 의료기기하고 관련이 있는데요. 단기간에 의해 많은 폭등이 있었습니다. 우리 메디아나 오늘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 대응해서 아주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메디아나 한번 볼까요? 어제 여기서 일봉인데요. 여기서 산데 큰 슈팅이 있었습니다. 분봉 매수 라인을 보시면요. 메디아나를 종가 무렵에 매수했습니다. 아침에는 살짝 올랐다가 많이 빠졌다가요. 열한 시 사십 분에 이만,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이만 삼천구백 원까지 아주 큰 슈팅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주 좋은 흐름이, 어, 이렇게 보시면요. 마지막에 이만 사천삼백 원대까지 이렇게 좋은 흐름이 있었습니다. 메디아나 갖고 아주 큰 수익이 났는데요. 다 조금 이따가 밴드 카톡 보면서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아침에 시초가 단타 매매와 또 불끈봉 핫이슈 와이비엠넷으로 우리가 수익을 냈습니다. 와이비엠넷 여러분 보시는 것 같죠? 한국판 뉴딜 관련해 가지고 아주, 어, 디지털 뉴딜과 관련한 이러한 그 빅데이터와 관련한, 어, 종목입니다. 아, 빅데이터가 아니고요. 이 교육 솔루션과 관련된 회사입니다. 와이비엠넷, 어, 계약 연기 소식과 계속해가지고, 어, 코로나 사태 때문에 고삼 또 중고등학교 유치원생까지 전부 계약이 지금 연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음 주 오월 이십일에는 고삼이 이제 현재로서는 개강을 합니다. 그런데, 어, 이태원에서 불어오는 그 클럽발 코로나 확진세 때문에 현재 약 백오십 명 정도가 확진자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새롭게 다시 이렇게 재부각되고 있고 재확진세가 커짐으로 해가지고 와이비엠넷이 온오프라인 어학하고 또 테스트하는 이런 교육 전문 업체인데요. 아, 오늘 시초에 제가 말씀을 드린 이후에 보시는 것 같죠? 아침에 조금 빠지긴 했어요. 그 다음에 불끈봉 핫이슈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한 십 분 있다가 아홉 시 반까지 구만, 아, 구천구백구십 원, 만 원대까지 완전히 찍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 같죠? 그래서 시초가 단타매 매매로 추천드리고요. 핫이슈로 이렇게, 어, 잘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고요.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관련주 이재용과 정의선이 만남으로 해가지고 어제부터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하고요, 정의선 현대차 수석 부회장이 만나가지고 전고체 배터리 기술을 논의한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차세대 배터리로 전해질을 액체에서 고체로 대체한 거를 전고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그 논의, 배터리 기술에 대한 논의가 에코프로비엠을 급상승하게 만들었는데 오늘 우리가 종가 매매 종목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이런 앞으로 그 기대감을 갖고, 어, 상승할 만한 종목을 갖고 우리가 대응을 했는데, 이러한 종목에서, 어, 좋은 흐름이, 어, 나왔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지금 현재는 수익 중에 있지 않는데요. 월요일날 대응을 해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종가 무렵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좋은 흐름이 일봉상에서 보시면요, 눌림목 자리에 잘 들어와 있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대응했던 카톡을 보면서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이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쭉 보세요. 어휴, 끝이 없네요. 엄청나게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 오늘 혼조세를 보였던 코스피, 코스닥 시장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코스닥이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일이 퍼센트, 코스피가 살짝, 아, 강보합세를 나타냈는데요. 살짝 상승했습니다. 아침녘에는 아주 그 흐름이 안 좋았는데 그나마 끝날 때쯤에, 아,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와이비엠넷 아침에 여덟 시 사십팔 분에 교육 관련주죠. 원격 그 교육주, 또 우리 이런 그 와이비엠넷 재료가 소멸됐는지 뭐 어떤지 아직 그 우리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더 큰 상승이 있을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이 바로 분봉을 보시면요. 엄청나게 아홉 시 반까지 큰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흐름으로 어, 좋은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메디아나 종가 매매 종목으로 일 점 팔 퍼센트 익절했고요. 와이비엠넷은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고 와이비엠넷 삼 점 일 퍼센트, 또 와이비엠넷 이 점 영이 퍼센트, 와이비엠넷 삼 점 일이 퍼센트, 와이비엠넷 삼 퍼센트, 와이비엠넷 삼 점 오 퍼센트, 와이비엠넷 사 점 팔오 퍼센트, 아홉 시 삼십오 분쯤 가니까 점점 커지죠. 와이비엠넷 칠 점 삼삼 퍼센트 보시는 것 같죠. 시초와 불끈봉 핫이슈 중복해가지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피크치를 아홉 시 삼십 분에 구천구백구십 원까지 찍었던 와이비엠넷입니다. 다시 보세요. 와이비엠넷 오 점 사칠 퍼센트 수익 냈고요. 와이비엠 삼 퍼센트, 와이비엠넷 이 점 삼 퍼센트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냈는데 아주 슈팅이 엄청나게 뭐 추천드리자마자 삼십 분 만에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왔던 와이비엠넷의 지금 불끈봉 카톡 보시는 거예요. 와이비엠넷 삼 점 오 퍼센트, 와이비엠넷 무려 구 점 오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아주 좋은 수익이 났습니다. 자, 와이비엠넷 십삼 점 공사 퍼센트 아주 익절 잘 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십 분봉 무섭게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저도 추천해놓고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나게 그냥 슈팅이 나왔는데요. 이게 불끈봉의 묘미입니다. 바로 이러한 슈팅을 순식간에 짧은 시간 안에 보려고 우리 불끈봉 공부하는 겁니다. 교수님, 와이비엠넷 이 점 삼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일하느라 잠시 걸어놓고 나갔다 왔는데 좀 봤으면 더 아까 같이 이렇게 십삼 점 영사 퍼센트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걸어놓더니 그냥 팔렸다는 얘기입니다. 굿모닝 교수님, 어제 와이비엠넷 고점에 물려 있었는데 물타기에서 본전에 빠져나왔습니다. 자, 맞습니다. 와이비엠넷 같은 이런 종목들요, 어, 잘 보고 올라가셔야 돼요. 오늘이 사실 타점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럼 왜 어제 안 하고, 저 같은 경우에 왜 어제 안 하고 오늘을 요 타점에서 했을까요? 바로 이런 것들이 불끈봉의 아주, 어, secret, top secret입니다. 어제는 제가 이렇게 한눈에 봐도, 어, 타점이 아닙니다. 분봉상에서 보시면 타점이 아니고요. 오늘이 타점이에요. 오늘 아주 이런 그 깊은 눌림이 왔을 때 슈팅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좋은 흐름이니까 지금 이렇게 우리, 어, 초롱초롱 프로도님, 우리 불끈봉 제자분인데요. 어제같이 제가 이렇게 그 와이비엠넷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제는 타점이 아닙니다. 바로 이런, 어, 와이비엠넷을 어제 이제 사셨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데요. 아직 이 타점을, 어, 정확하게 포착하는 매수 타점 기술이 지금 더 트레이닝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타기에서 본전에 빠져나왔습니다. 다른 분들은 오늘 타점에 저하고 같이 들어가서 엄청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어제 미리 사신 겁니다. 물론 주식은 기대감을 갖고 선취매해야 되는 건 맞지만 타점이 아닌 자리에서 하게 되면 이렇게 오늘 슈팅이 나왔으니까 망정이지 아니면 엄청난 큰, 어, 손해를 볼 수 있었던 자리였습니다. 예. 그리고요, 메디아나 종가매매 이유형으로 오늘 이제 이 점 영 퍼센트, 시간이 열 시 삼십사 분이죠. 메디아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삼십사 분 여기입니다. 이때 수익을 난 거고요. 끝까지 갖고 계신 분은 또 종가 무렵에 이만 사천삼백 원까지 엄청 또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 근데 그 전에 다 나오셨어요. 그래서 메디아나 종가 매매 이유형, 메디아나 이 점 사 퍼센트, 메디아나 이 퍼센트, 또 종가 종목 메디아나 일 점 육삼 퍼센트까지 수익을 냈고요. 어제 종가 매매 종목 삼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메디아나 이 점 삼 퍼센트, 메디아나 일 점 팔일 퍼센트, 메디아나 삼 점 이일 퍼센트까지 전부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종가 매매 종목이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관련주, 삼성과 현대의 이 협업, 바로 이러한 기대감으로 앞으로 상승의 여력이 있는, 어, 이러한 그 에코프로비엠으로 하는데요. 월요일날, 어, 이 결과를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이 일곱 종목이 나왔습니다. 아주 뭐 장이 그렇게 썩 우수하지 않은데 실적 발표가 오늘 금요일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오월 십오일 날 오늘, 어, 실적 발표가 많아가지고요. 코로나 사태에도 호실적이 나온, 좋은 실적이 나온 이런 일 분기, 일 분기 실적 얘기하는 겁니다. 일, 이, 삼월에 매출, 영업이익 등이 좋았던 회사들. 한양증권이 바로 일 분기 실적이 좋아가지고요. 엄청나게 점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어, 십일억 갖고 올라간 거예요. 우선주기 때문에. 한양증권 우선주인데요. 그래서 십일억으로 이렇게 점상 한번 탁 뛰었습니다. 제일파마 홀딩, 제일파마 홀딩 같은 경우에도, 어, 제일약품과 관련이 있는데요. 제일약품하고 모회사가 제일파마 홀딩입니다. 제일약품이 올라가는 이유를 아시죠? 코로나 치료제로 나파모스타트가 지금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 렘데시비르보다 육백 배 정도 치료 효과가 있고, 어, 채, 이게 나파모스타트가 췌장염 치료제인데요. 제일약품 모회사 제일파마 홀딩이 그래서 상한가를 갔고요. 같이 또 제일약품까지 따라갔습니다. 샘표식품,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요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음식료 업종 실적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 또 좋은 실적하고 전반적으로 샘표, 샘표식품, 신송홀딩스 같은 이 대두 종목들이 또 미중 무역 갈등 때문에 상승한, 어, 이러한 그 연유가 또 있습니다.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도 나파모스타트하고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그 유사치료 약물을 갖고 있는 생산시설을 갖고 있는 명문제약이라는 뉴스가, 어, 갑자기 어제 나파모스타트가 부각되면서요. 오늘 또 명문제약이 새로운, 어, 관심주로 떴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또 조아제약도 있죠. 조아제약 같은 경우에도 또 어린이 괴질, 미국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어린이 괴질과 관련해 가지고, 어, 이런 그 아스피린이 치료 효과가 있다는 얘기가 아스피린과 관련된 이 조아약품, 조아제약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또 상한가 일곱 개를 쳤는데요. 오늘 일곱 개 상한가 쳤던 종목들이 다 똘똘한 종목입니다. 메타랩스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좋아가지고 일 분기 실적 때문에 딱 올라왔는데 전반적으로 다 괜찮은 이러한 그 종목에서 상승이 있었고요. 샘표 식품 같은 경우에는 또 샘표가 같이 따라가죠. 그래서 오늘도 샘표 엄청 좋은 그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요때 매수했는데 이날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 그랬는데 그 이후로도 상당히 큰 상승이 있는 이 하루였습니다. 또, 어, 주연테크 같은 경우에는요. 피씨방에 지금 그 출입 금지 명령이 나오면서 또 주연테크와 관련해 가지고 확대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그 소식 때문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피씨방과 관련해 가지고, 어, 이런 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지금, 어, 오늘 뭐 비트컴퓨터라든가 유비케어 이런 것들이 그 한국판 뉴딜과 관련해 가지고 원격 의료와 관련된 비트컴퓨터, 또 유비케어, 두산 인프라코어도 오늘 그 상승이 상당히 많이 됐는데 두산그룹이 구조조정을 합니다. 그래서 두산 인프라코어 매각 소식 이런 것들이 두산 관련해 가지고 두산 퓨얼셀, 또 이러한 그 두산 솔루스 같은 두산 관련주들이 바로 두산그룹의 매각 소식 때문에 그렇고요. 아침에 또 씨제이라든가 이런 진단키트 중에는 다 뭐 하락한 건 상승한 건 아닌데요. 하락이 많이 됐습니다, 오늘. 그리고 또 유비케어, 원격 의료, 비트컴퓨터 아주 강세고요. 명문제약, 조아제약 같은 이러한 그 흐름이, 아, 조아제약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스피린과 관련, 어, 어린이 괴질하고 관련이 있고요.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는 또 나파모스타트 치료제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조아제약은 아까 말씀드렸고요. 진단키트, 수젠텍도 아주 강세고요.
에스케이케미칼, 아, 오늘 완전히 매도세가 엄청 셉니다. 나파모스타트에는 이렇게 그 올라간 종목도 있고 내려간 종목이 있어서 오늘 이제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월요일 날 이 나파모스타트가 테마로 형성돼서 올라갈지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나파모스타트하고 관련된 뉴지랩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온, 어, 미중 무역 갈등 점점, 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월요일 날부터 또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월요일 날 지금 가장 보시는 것 같이 뉴지랩, 어, 나파모스타트하고 관련해 가지고, 어, 관심 있게, 어, 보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한 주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어요. 그 매매하시느라고 아주 그 힘든 장인데요. 요즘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다 피곤이 누적돼 있고 피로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즐거운 금요일 날 한 주간의 이 매매 다 떨쳐버리시고요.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주말 보내시다가 월요일 날 아침에 제가 장전 뉴스 시간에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